전 재수 자체를 일단 막 강추를 드리진 않는데 요즘에 이제 재수생들이 많잖아요. 재수생들이 많고 하니까 그게 그 재수가 어머님들이 여기 살펴보셔야 되는 건 회피하는 재수인지, 그러니까 왜 쪽팔리잖아. 그러니까 그 회피가 아이가 회피를 하는 건지 엄마가 회피를 하시는, 하는, 하고 있는 건 아닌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도 저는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. 특히나 학군지에 있는 경우들은 친구들이 전부 다 내보다 다 괜찮은 학교를 원서를 쓴다고 하니까 지는 시간을 벌고 싶은 거야. 재수가 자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 학교 이렇게 남들 다 쉽게 말하면 이 레벨 정도는 다 가는 것처럼, 근데 아닌 경우가 많은데도 지 눈에는 지금 지 친구들이 전부 다 이 레벨 가는 친구들만 보이는 거야. 근데 지는 사 레벨 갈락하니까 소위 속된 말로 이게 쪽팔리잖아. 그러니까 그냥 재수를 선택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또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건지 아닌지를 좀 그때 냉정, 냉정하고 냉철하게 생각하시는 게 필요해요. 그 시간을 버리게 돼버리는 경우가 또 생각보다 없다고는 얘기하기 좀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.